저번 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체질별 피해야 할 음식을 알려드립니다. 같은 음식을 먹었는데 누구는 체하고 누구는 괜찮은 이유, 바로 체질 때문입니다. 지금부터 대표적인 네 가지 체질, 각각 피해야 할 음식을 알려드릴게요. 첫째, 태양인, 폐가 약하고 간이 강한 체질입니다. 소고기, 치즈, 버터처럼 기름진 음식은 폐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피하세요. 둘째, 태음인, 간이 약하고 쉽게 살이 찌는 체질입니다. 밀가루, 돼지고기, 단 음식은 체중 증가와 피로를 유발할 수 있어요. 과식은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. 셋째, 소양인, 열이 많고 소화는 잘 되는 체질입니다. 닭고기, 마늘, 고추, 인삼처럼 열을 올리는 음식은 두통이나 불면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. 넷째, 소음인, 비위가 약하고 몸이 잘 식는 체질입니다. 찬 음식, 찬물, 돼지고기는 소화불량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어요. 체질에 맞지 않는 음식은 몸에 부담이 되고 만성 피로와 질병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체질별로 좋은 식사 습관과 타이밍까지 알려드릴게요. 하루 일 분 건강, 하루 건강이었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